이 영상은 온새미 학교 팟캐스트 프로젝트팀 온에어에서 촬영 제작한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온새미의 뜻은 가르거나 쪼개지 아니한 생긴 그대로의 상태라는 뜻입니다. 우리 온새미인들은 용기와 소통, 공감하는 능력들을 배워나가고 있으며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살기 위해 다양한 경험과 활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와의 관계, 선후배와의 관계, 선생님들과의 관계가 좋을 뿐만 아니라 힘든 일이 있을 땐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쯤이면 대충 온새미에 대해 감을 잡으셨겠죠? 자, 그럼 우리를 더 더욱 심쿵하게 만들 온새미의 모습을 만나러 가보시죠.
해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알겠죠?
잡기 잡지 마! 내게 따라 나갈 것이다!
온샘이란 여행이다.
나에게 온샘이란 행복이다.
온샘이란 피아노다. 피아노의 음이 도레미파솔라시도 다르듯이 우리 하나가 모여야 진정한 온새미 학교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나에게 온샘이란 믿음직한 짐이다.
나에게 온샘이란 나의 전부이다.
나에게 온샘이란 사랑이다.
나에게 온샘이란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공부가 되는 곳이다.
온샘이란 각자의 다양한 일상들을 다 함께 지내면서 그 모든 곳이 공부이고 다 같이 생활하는 법을 배우는 곳이다.